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성남시장 은수미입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우리 성남시는 사회적 거리는 넓히고 인권의 거리는 좁힌다는 원칙 하에 이미 지난 1, 2차 성남형 연대안전기금을 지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어서 총 407억 원 규모의 성남형 3차 연대안전기금을 마련해서 다시 한번 경제 방역에 발빠르게 나서겠습니다. 이번 기금은 첫째, 감염병의 위협으로부터 자유와 존엄이 가장 먼저 훼손될 위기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 예술인 등 취약계층 지원에 총 10개 사업 201억 원 투입합니다. 집합금지로 피해를 입은 영업장 5,501개소에 100만 원씩, 17,669개 집합제한 피해업소엔 50만 원씩 총 143억 3,600만 원 지원합니다. 모란 민속 5일장에서 영업 중인 545개 점포에 한 점포당 100만 원씩 생활안전기금 지원하겠습니다. 휴원 장기화로 운영난에 시달리고 있는 지역아동센터 등 아동복지시설 총 72곳엔 200만 원씩 운영비 지원하고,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5,672명에게 1인당 10만 원씩 3개월간 성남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또한 전세버스 업체 10곳에 버스 한 대당 100만 원씩, 16개 시내 마을버스 운수 종사자 2,000명과 22개 법인택시 운수 종사자 1,500명에게 10만 원씩 3개월간을, 등록 예술인 1,608명에게도 30만 원씩 모두 성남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심한 장애인 13,850분에게 1인당 10만 원을, 또한 저소득 한부모 가정 2,600세대에도 세대당 10만 원씩 지급토록 하겠습니다. 둘째, 위드 코로나 시대에 걸맞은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167억 원을 투입합니다. 행정복지센터 등 55개 사업장에 460명 규모의 새희망 일자리 사업을 마련하고 성남사랑 상품권 2천억 원 10% 특별 할인도 이어가서 지역 상인분들과 시민 여러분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겠습니다.
셋째, 각종 감면 사업으로 시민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중앙지하상가 하대원 공설시장, 모란 민속오일장, 중앙공설시장 1221개 점포 임대료를 60%까지 감면하고 사송동 공영차고지 사용료를 6월까지 6개월간 60% 감면합니다. 더불어 8,672곳 영업장과 68곳 욕탕업장의 상하수도 요금도 3월까지 3개월간 30%를 감면해 드리겠습니다. 성남형 3차 연대안전기금을 위해 필요한 재원은 곧 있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에 편성하도록 하겠으며 성남시의회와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예산심사가 통과되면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94만 성남시민 여러분, 감염병의 위협으로부터 그 누구도 자유와 존엄이 훼손되어서는 안 되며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아야 함은 당연한 명제입니다. 성남시는 단 한 분의 시민도 고립에 없고 제외되지 않도록 촘촘한 핀셋 지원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의 고통은 각자 알아서 감당할 것이 아니라 연대와 협력을 통해서 반드시 이겨내야 합니다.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19는 성남을 이길 수 없고 성남시가 늘 시민과 함께하면서 이기는 길을 걷겠습니다. 감사합니다.